주부 여성, 50대 중반인 자영업 남성과 60대 후반인 무직 여성을 지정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신청사를 한번 모형을 만들어 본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도우미를 두었습니다. 여기 로봇 안내 도우미가 있고 저희는 한옥을 모티브로 하여서 신청사의 본사를 만들었고요. 주차 타워를 이렇게 설치하여서 주차 문제를 조금이나마 해소하도록 하였고, 해도 이렇게 하였고, 운동장도 이렇게 만들어서 신청이 업무 외의 공간으로도 활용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자동 심장 충격기라는 장치를 두어서 돌발 상황에 잘 대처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를 해주신 우리 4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